연애고자 그녀와 나의 공감대 형성.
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?
어, 네.
최불암 아시죠? 최불암이랑 여자랑 레스토랑에 간 거예요. 근데 여자가 어? 갑자기 오빠 이 곡 너무 좋지 않아요? 오빠 이 곡이 너무 좋아요. 이 곡이 어떤 곡이에요? 그랬더니 최불암이 이거 돼지고기예요.
한물간 유머 금지.
아 존나 존나. 저 초면에 실례지만 우리 물물 교환할까요?
네?
물, 물, 물물 교환. <laughs> 추워요.
썰렁한 유머는 절대 금지.